아낙네들이 조개를 줍고 우리 마을 못해서는 큰 애기들이 동백을 따래 가세 동백 따러 가세 동백꽃이 보기가 좋은데 동백 따러 가세 동백꽃이 도시보다 죽지고 않고 사철을 동백꽃은 과연 꽃 귀여운 꽃 사시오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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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의 꽃이로구나. 꽃바구니 울렁대고 꽃 팔러 나왔소. 붉은 꽃 파란 꽃 노리고도 하얀 꽃 남색 자색의 연분홍 울긋불긋 빛나고 아롱다롱의 고운 꽃 꽃 사시오 꽃 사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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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의 꽃이로구나. 봉울봉울 맺은 꽃 스멀스멀 달리고 방실방실 웃고 활짝 펴게 다 피우고 벌 모아 노래하고 나비 앉아 춤추고 꽃 사시오 꽃 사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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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의 꽃이로구나. 지금 이송이 저송이 강꽃송이 향기가 풍겨 나온다. 이꽃 저꽃 저꽃 이꽃 해당하고란다. 남촌 이촌 외간이 석양공간의 장미와 꽃 사시오 꽃 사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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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의 꽃이로구나.
네. 저는 한혼당 고택 콘서트의 진행을 맡은 소리꾼 김수경 인사 올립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또 오늘 이 자리가 자리니만큼 전문 MC가 아니라 이 소리꾼을 이 자리에 세우신 것 같은데요. 열심히 말씀 전해드리고 재미있는 공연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예쁘게 봐주시고 어렵게 봐주세요. 첫 무대를 열어주신 분들은 무형문화재 제8호 영남 판소리 이수자 김선화 선생님의 영남 판소리 보존회 달성지부 김선화 연화국악단의 신명나는 민요 한마당이었습니다. 이 장단 좀 맞춰보셨어요? 장단을 맞추시면서 외치는 소리를 바로 추임새라고 하죠. 추임새 좀 해보셨습니까? 안 해보신 것 같아요. 추임새 한번 외치고 나면 긴장이 풀리셔서 훨씬 재미가 있으실 거예요. 저 따라서 한번 해보실게요. 얼씨구! 좋다! 잘한다! 이렇게 잘하시면서 그렇게 입을 꼭 다물고 계셨대요. 이렇게 웃으시면서 재미있게 공연을 관람해 주시고요. 여러분, 본격적인 공연에 앞서서 드릴 말씀이 많습니다. 제 이야기를 좀 들어봐 주세요. 지금 대구시 신청사 유치로 아주 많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. 그렇죠? 국민들과 더불어서 대구 시민들이 애타게 원하는 신청사는 바로 지리적 중심, 교통의 중심, 어디죠? <laughs> 여기 호응 유도를 하라고 이렇게 적혀있는데 할 필요가 없네요. 맞습니다. 바로 이곳 화원이죠. 대구의 100년을 책임질 미래의 중심 도시 달성군에서 이 화원이 대구시 신청사 최적지라고 저만 생각하는 거 아니죠? 지금 대답하신 분들은 저랑 손뼉을 맞춰서 뭘 좀 해주셔야 됩니다. 대구시 신청사가 화원에 꼭 유치되기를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제가 신청사는 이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힘차게 화원이요! 해주실 수 있을까요? 어렵지 않죠? 세 번 외치겠습니다. 점점 커지게. 신청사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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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 한번 칠까요?
감사합니다.